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리치입니다. 다가구 대출에 관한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구매 전에 자세히 알고 싶은 게 당연하지만 대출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물건에 따라 다르고 대출자의 소득과 신용에 따라도 달라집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대출과 관련된 질문을 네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다가구 방빼기는 어떻게 적용되나, 두 번째로 방빼기를 적용받지 않는 대출이 있는지, 세 번째는 대출 한도와 금리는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네 번째는 대출은 언제 알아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가구 방빼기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세입자 보호조치로 최우선 변제금을 정해 놓았습니다. 집주인이 빌린 돈을 갚지 못해 경매가 진행되면 후순위 세입자는 한 푼도 받지 못하고 나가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법에서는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춘 경우에 보증금 중 일정액을 최우선으로 변제받을 수 있게 해 놓았습니다. 은행에서는 최우선 변제금은 회수할 수 없는 돈이 됩니다. 대출보다 나중에 들어온 세입자의 권리도 보호되기 때문에 실제 세입자가 없는 방도 사람이 있다고 가정하고 방빼기를 하게 됩니다. 서울특별시는 보증금의 범위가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하일 경우 소액 임차인에 해당됩니다. 소액 임차인에 해당하는 경우 오천오백만 원을 우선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은 최우선 변제되는 금액만큼 방빼기를 하게 됩니다. 열 세대라고 가정할 경우 오천오백만 원씩 공제하면 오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다가구는 방빼기를 하면 대출이 거의 나오지 않는다는 게 이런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방빼기를 안 하는 대출이 있을까입니다. 부동산 담보신탁은 방공제가 없습니다. 부동산 소유자는 신탁회사에 소유권을 이전하고 수익권 증서를 발급받아서 이를 담보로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습니다. 신탁 대출 시에 방공제를 하지 않는 이유는 나와 은행 사이에 신탁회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소유자가 신탁회사의 상환 금액을 변제하지 못하면 신탁사가 다가구 주택을 처분하고 처분한 금액에서 금융기관에 대출 금액을 갖게 됩니다. 금융기관은 신탁사를 믿고 방공제 없이 대출을 해주는 것입니다. 장점은 방공제가 없기 때문에 대출이 많이 나옵니다. 단점입니다. 첫 번째는 일반 담보대출보다 승인심사 규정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무직자는 대출이 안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이 금융권 중에는 대출이 되는 은행이 있습니다. 다만 금리가 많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근저당권 대출보다는 금리가 높습니다. 세 번째는 다가구 주택의 매매나 임대 시 신탁사의 동의를 받아야 하므로 일반적인 임대 계약보다는 번거롭습니다. 관련 신문기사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신탁 등기된 주택을 임차하는 경우 대출 실행일에 신탁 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전세금 안심대출을 받을 수 있다. 다만 대출 실행 시점에 신탁 등기 말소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기한 이익의 상실으로 보증사고로 간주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세입자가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경우 대출기관에서 신탁등기 말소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세 임대 시에는 이런 제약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 대출 한도와 금리는 어떻게 결정되나? 대출 한도에 영향을 주는 것은 세 가지 요소입니다. 일 번 엘티브이 담보 인정 비율입니다. 주택 가격에 대한 대출 비율을 의미합니다. 주택수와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 제 경우에는 비규제 지역이고 일 주택자 이상이므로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가 적용되겠습니다. 주택 가격의 적용은 아파트는 케이비 시세이고 다가구는 감정가입니다. 감정가가 십억이고 방개수가 열 개인 서울의 다가구입니다. 그리고 일 주택 이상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주택가격 십억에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를 적용받으면 육억입니다. 육억에서 방 빼기 오억 오천만 원을 하면 오천만 원이 나옵니다. 서울의 다가구 같은 경우 방 빼기를 하면 대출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다음은 디에스알입니다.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합니다. 이건 소득 기준을 보는 건데요. 대출자의 연간 소득 대비 일 년간 갚아야 할 금액의 비율입니다. 대출자가 보유한 모든 대출의 연간 원리금 상환액을 연간 소득으로 나누어서 산출됩니다. 디티아이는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과 기타 대출의 이자를 합산한 금액만 포함되지만 디에스알은 모든 대출, 즉 마이너스 통장, 전세자금 대출, 자동차 할부금까지 모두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디에스알이 가장 강력한 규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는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미래의 금리 인상 위험을 반영해서 디에스알 산정 시 가산금리, 즉 스트레스 금리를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디에스알은 개인에게만 적용되고 사업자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대출 한도에 영향을 주는 엘티브이, 디티아이, 디에스알을 알아보았습니다. 대출 금리에 영향을 주는 것은 차주의 신용과 소득, 담보 유무, 대출 기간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대출은 언제 알아봐야 하는지입니다. 다가구는 대출을 먼저 알아보고 계약을 하셔야 합니다. 마음에 드는 건물이 있다고 바로 계약금을 보내시면 안 됩니다. 대출과 여러 가지 중요한 조건들을 확인하고 정식 계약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물은 쉽게 팔리지 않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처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 경우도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매수한 것은 아닙니다. 건물마다 보증금이 다르기 때문에 필요 자금이 달라집니다. 제 경우는 매매가에서 보유자금과 보증금을 빼면 최소 삼억이 필요했습니다. 중개업소에서 소개해준 농협에 탁상 감정을 의뢰했습니다. 검토 후에 삼억은 충분히 나오겠다고 해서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탁상 감정은 현장에 나오지 않고 서류만 보고 판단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식 감정과는 좀 차이가 있지만 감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 은행에서 사업자라면 대출 한도를 더 많이 해줄 수 있다고 해서 임대사업자 등록증으로 시설자금 대출로 진행했습니다. 은행에서 디에스알을 적용하지 않고 대출을 해주기 위해서 사업자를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건물의 방빼기 금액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부산시 기준은 방 한 개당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지방이라서 방빼기 금액이 적어서 대출이 나왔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는 방빼기를 하고 나면 대출이 거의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 대출 관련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저는 대출을 빠삭하게 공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물건 공부를 하고 내 조건을 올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대출을 많이 받아야 한다면 무조건 되는 은행을 찾게 됩니다. 금리나 어떤 조건에 대한 선택권은 없게 됩니다. 금리가 높은 경우에 월세로 이자를 내고 나면 남는 것이 없습니다. 실익이 있는 매수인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현금 흐름이 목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건전한 구조로 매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임대주택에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요. 올 일이 없을 때도 있어요. 이렇게 편할 때도 있습니다. 가스레인지가 화력이 약하고 잘 안 된다고 건물에 방문할 때 한번 점검해 준다고 했거든요. 가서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나 왜 그런지 알았다. 세탁기 갈면서 이 전, 이 선이 찝혔나 봐.
아, 그렇구나.
세탁기를 갈았잖아요. 그죠?
네네네네.
그런 거 같아.
아.
아, 진짜 아저씨 제대로 안 해놓고. 아까 도시가스 그 부분은 뭐가 잘못됐냐면은 고장난 게 아니고 가스레인지가 있으면 그 아래쪽에 빌트인 세탁기가 있거든요. 그 세탁기를 최근에 샀어요. 그렇게 세탁기를 밀어 넣으면서 도시가스 선이 구겨져 가지고 불 화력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임차인이 가스레인지가 잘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와봤거든요. 건전지를 갈아도 잘 안 되길래 도시가스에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방금 기사님이 왔다 가셨는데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손본 거 없고 선을 막 피더래요. <laughs> 어, 선 피고 나니까 지금 불이 잘 들어온다고 임차인이 지금 연락을 줬어요. 그래서 출장비는 만 천 원 나왔습니다. 개인 사정으로 이제 집을 비워놓고 이사를 갔거든요. 그래서 빈집인데 임차인이 비, 비번을 줘갖고 제가 지금 이 방에 와봤거든요. 방을 깨끗하게 해놔야 이렇게 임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와봤는데 세상에, 에휴, 내가 또 오늘 아무 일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laughs> 이거 빼느라고 저 죽을 뻔. 그건 안 찍었어요. 제가 뭐 하루 이틀 작업한 것도 아니고 다 분리를 했어요. 손도 다쳤다는. <laughs> 수전을 사놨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막 안 사놓으면 급하게 막 철물점에서 사고 이러면 비싸요. 그래서 미리미리 사놓으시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고장나기 전에 손을 보겠습니다. 이건 뭐 별거 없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판 설치하고 얹습니다. 아니네. <laughs> 이렇게네. 이 고압 호스거든요. 이게 푸는 게 어렵지 이게 뭐 체결하는 거는 아무 일도 아니에요. 뜨거운 물이 나와서 그런지 항상 온수 쪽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임차인이 나가면 새로 들어오기 전에 미리 갈아 놓으시는 게 나아요. 또 오늘도 돌아온 제품 소개 시간. 이거 이제 금속이 없고 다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어메. 여기 위에 들어가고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 요게, 요게 따로 사는 거예요. 같이 세트가 아니고 요, 요 부분이 냄새 올라오지 않게 해주는 거라서 여기를 좀 빡빡하게 끼워지도록 주름관을 늘립니다.